이게 뭐예요?
인어공주.
인어공주님이에요?
내 걱정은.
엄마 학원 친구가 주, 선물로 줬어요.
네.
고맙습니다 해야지.
여기 금 써 있어요, 코이.
그림도 있어요? 고맙습니다 하고. 이모 고맙습니다 해야지.
근데 여기 여, 여기 빛이 안 비쳐요.
어? 빛이 안 비쳐요? 어두워요?
여기 어두워서
응. 깜깜,
여기 깜깜 마주가 있어요. 여기 가면 여기 가면 잠을 꼭 자야 해요.
깜깜할 수가 있어요? <laughs> 잠을 자야 되는구나, 깜깜해서.
근데 여기 바닥바닥 꾸며주고 가요.
음.
바닥바닥요.
반짝반짝 바다를 꾸며줄 거예요?
근데 물장구이세 송자리 자고 꾸며주고 가요, 이걸로.
송사리도 꾸며줄 거예요.
자,
이모 고, 고맙습니다 해야지.
네. 엄마 고맙습니다.
네.
선물 사줘서.
선물 사줘서 고마워요. 인어공주 사줬어요.
근데 어머, 이거 샀어요, 이거.
이거 선물 받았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꾸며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꾸며줄게요.
엄마, 이거 좀 열어줄래, 엄마.
네, 좋아요.